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오늘 헌법재판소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인용을 받아 파면 조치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누가 차기 대통령을 맡아서 대한민국 호를 이끌어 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시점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 개월 동안 벌어질 일이 되겠습니다. 저는 사 년 전 정문섭 티비 시사 진단을 통해서 이재명이 뜨는 세 가지 이유를 제시해서 뜨거운 사랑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재명이 뜨는 세 가지 이유로 행정의 달인, 에스엔에스의 달인, 그리고 촉의 달인이라는 것을 제시를 했었죠. 이재명 대표는 행정의 달인입니다. 기초단체장인 성남시장, 광역단체장인 경기도지사를 역임하면서 누구보다도 행정 경험이 많고 많은 실적을 쌓았었죠. 두 번째, 에스엔에스 달인이라고 그랬죠. 이재명은 페이스북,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스스로 홍보하고 자가발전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방탄소년단이 방송이라는 거대한 현실의 벽을 아랑곳하지 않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미라는 군단을 만들어서 전세계 팝 시장을 석권한, 마치 정치권에서 비티에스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실력을 보여줬었죠. 이번에도 십이 삼 계엄령 사태가 발생했을 때 본인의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유권자들에게 국회를 모여달라고 하고 계엄을 저지하는데 에스엔에스 잘 활용을 했습니다. 이재명 티비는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백이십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셋째, 이재명은 촉의 달인이라고 했죠. 이재명은 시대를 정확히 읽습니다. 변화를 갈망하는 여론을 몸으로 느끼고 반응하는 촉의 달인이죠. 그가 촉의 달인이 된 배경을 보면 상대의 말을 잘 경청하는 그런 스타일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시절에도 촉의 달인답게 현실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사이다 행정, 사이다 발언을 자주 하면서 대통령감이다 라는 여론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었죠. 오늘은 이재명이 어느 정도 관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이 반드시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 이유 세 가지를 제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재명은 애민정신이 투철합니다. 이재명은 흙수저 출신이죠. 이재명의 구분팔이라는 자서전을 읽어보면요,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어린 시절에 소년에서, 소년공에서 공장으로 일을 했습니다. 중고등학교 검정고시 합격하고 사법고시 합격한 후에도 서민을 위한 인권 변호사를 하면서 서민의 아픔, 국민의 아픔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통해서 서민을 모르는 사람이 어떤 정치를 한다는 거, 검사 정치하는 거 경험을 했을 겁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정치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국민을 모르는 애민 정신이 없다면 배는 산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는 행정의 달인이라는 겁니다. 앞에 이재명이 뜨는 세 가지 이유에서도 제시했던 것처럼 이재명은 성남 시절에는 부채 탕감 외에도 공약 이행률 전국 일 위, 무상교복, 청년수당, 산후조리비 지원, 성남 시립의료원 개설 등 성남의 미래를 위해서 빈틈없이 일을 해왔죠. 경기도지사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하천 계곡 정비라든가 전국 최초로 체납관리단을 도입, 수술실에 씨씨티비 설치하는 거, 전국 최초 이십사 시 닥터 헬기 도입, 코로나 선제 대응 등 엄청나게 많은 일을 했습니다. 이재명의 트레이드마크는 역시 이재명은 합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행정의 달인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이재명은 준비된 대통령이다. 이재명은 행정의 달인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국회의원을 두 번 했고 민주당 대표를 하면서 입법 경험도 쌓았습니다. 인권 변호사까지 했으니까 입법, 사법, 행정 경험을 골고루 쌓는 유일한 후보라는 거죠. 명실공히 준비된 대통령이라는 겁니다. 맹자의 고자장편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하늘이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괴롭게 하고 근육과 뼈를 깎는 고통을 주고 몸을 굶주리게 하고 그 생활을 빈곤에 빠뜨리고 하는 일마다 어지럽게 한다. 이유는 마음을 흔들어 참을성을 기르게 하기 위함이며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대통령이라는 자리에 오르기에 앞서서
학년 과정부터 하신 거예요?
저는 초등학교 졸업하고
누구보다 많은 수난과
어.
그러니까 음흠.
고초를 겪었습니다.
바로 공장 생활을 시작했기 때문에 한
어렸을 적에는요 굶주림을 겪었고요. 손영공 시절에는
열세 살 때부터 거의
그렇죠. 열세 살
손가락이 잘리는 중대재해
학교는 아예 안 다니시고요?
학교 초등학교 졸업하고
고통도 맛보았습니다.
네.
그 해부터 이제 공장을 다니기 시작했다가
검정고시를 준비하던 시절에는 희망이 안 보이자 두 번씩이나 자살을
공장에서는 무슨 일을 하신 거예요?
여러 가지 했어요.
시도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납땜도 해봤고
음.
정치인이 된 후에는 많은 음해와 구설수에 올랐고 구속 직전까지 간 적도 있고 작년 초에는 부산에서 칼에 찔려 죽을 뻔한 적도 있습니다. 전국 최장시간 단식을 한 적도 있죠. 그뿐입니까? 검사 오륙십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사법 리스크를 주도하면서 공직선거법, 대장동 위례 성남에프씨, 백현동 관련 재판, 위증교사, 대북송금, 법인카드 유용 의혹 등 무려 다섯 개의 재판을 받으면서 많은 위기에 직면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공직선거법도 이심 무죄를 받으면서 모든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난 상태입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이라는 직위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고 싶다고 늘 말해왔습니다. 이런 이재명 대표에게 그가 대통령이 되면 조선시대의 세종, 정조대왕처럼 실적을 내는 성군이 될 것이라고 행정학 박사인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 말이 맞다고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화답해 주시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여기저기 퍼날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